커피 좀 마셔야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왜 대답을 안 해? 내가 지금 몇 번 두드렸어요? 몇 번?
아홉 번.
내가 아홉 번 두드렸으면 똑똑똑똑 구독. 이게 이제 그 망원 렌즈가 좋은 게 이런 카페에 앉아서 저 멀리 있는 섬을 찍을 수 있어요. 아, 이 카페에 앉으면 여서도가 보여요. 여서도. 근데 그 여서도가 아주 멀리 있는데 백사백으로 내가 딱 찍어버린다 이거야. 갑니다. 아, 여서도 보여. 됐어. 야, 여서도 앞에 어, 얘 왜 에이에프를 못 잡냐? 어? 에이에프를 못 잡어. 문제인데? 캐논? 아, 여서도에 지금 아 앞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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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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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서도 중간에 딱! 딱! 그렇지. 아, 여서도 중간에 그냥 가는 배를 딱! 여서도를 떠나가는 배를 찍었어요. 이게 왜 못 맞추지? 아씨, 이 쓰레기 같으라고 씨. 아, 제가 이거 오드마크 포나 원디에도 안 써봤는데 이런 상황에서 오드마크 포나 원디 디에스엘알에서는 잘 잡히는지 좀 여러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 야심차게 백사를 지금 제가 백사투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컨트라스트가 좀 진한데 말고는 지금 얘가 좀 버벅이고 있어요. 방금 요런 사진 상황에서 여서도를 못 잡고 있어. 예. 아, 저쪽 구름 죽었다. 이거 봐, 구름도 지금 이게 내가 아, 구름도 약간 좀 구름이 흐릿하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못 잡고 있어요. 사는데 버리고 싶잖아 이씨. 유에스엠 모터가 들어가 있는데 아, 유에스알에는 아, 빠릿빠릿하진 않아요. 자, 봐봐. 요 앞에 M function 기능 있지?
네네.
요 버튼이 이게 완전 만능이야.
네.
얘만 딱 누르면은 one shot을 할래? One shot이 뭔지 알지?
아니요.
한 방을 찍느냐? 자, 요거를 돌려. 자, 요거를 누르고 여기 돌리라고 나와 있지 지금.
네.
얘를 돌리면은 H자가 써 있지. 연사 딱 찍는다 이거야.
아.
그 다음에 아주 천천히 연사, 빠른 연사, 천천히 연사, 십 초 후에 찍힌 거 이 초 후에, 그치?
십 초 후, 이 초 후에.
얘로 다 하잖아. 그 다음에 얘를 돌려. 얘를 돌리면 밑에 게 돌아가지.
음.
서보로 할 거냐, one shot을 할 거냐. One shot은 한 군데만 찍는 거고, 서보는 쫓아다니는 거고.
아. 한 군데만 쫓아다니는 거.
그렇지. 그걸 얘로 하고 얘로 또 간단 말이야. 화이트 밸런스. 자, 이렇게 할 거 어떻게 할 거냐. 화이트 밸런스는 그 위로 돌, 돌려주는 거.
오!
오케이?
오, 화이트 밸런스 여기서 되네요.
편하지?
네.
편하지? 그 다음에 또 옆으로 가면은 노, 어, M function 이 앞에 있잖아.
M function? M function. 예.
어, 요것만 하면은, 자, 요, 요, 요것도 노출도 여기서 지금 다, 다 여기가, 여기가 맞는 키라고 보면 돼. M function.
어, M function.
M 펑션만 알면은, M function, 그렇지.
M function. M function.
얘만 알면은 이오에스알은 그냥 거의 얘로 다 만진다고 보면 돼. 그지?
아, 야, 오늘 알았다 또 이.
이걸 오늘 알았어?
예.
너 내가 내가 매뉴얼 읽으랬지?
<laughs>
어?
매뉴얼 읽을 시간이 없어요.
아, 매뉴얼 시간이었어? 난 이걸로 막 찌르고 싶어. 막 막 찔러 막 막 찌르고 싶어. 자, 얼굴 인식 어때?
얼굴 인식 지금. 예, 따라다녀요 이거 막. 어우, 야, 야, 형, 이게 <laughs> 야, 이거 신기한데요?
그래.
야, 카메라가 뭐 이래요. 어, 기가.
너 지금 얼굴 인식도 모르고 있었던 거야?
예. 이거는 이거 가운데 이거 지금 가운데 딱 잡는 거. 어.
막 찌르고 싶어. 막 막 찔러 막 막 찌르고 싶어.
아, 인식했어, 인식했어. <laughs> 막 쫓아다녀요. 어, 어, 카메라가. 이야, 좋네. 그래서 카메라 좋네요. 야, 기가 막히네 이거.
너 지금 우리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이 네가 어 네가 진짜 전문 사진가인 줄 알고 있는 사람도 있어.
아, 또 찍, 나 또, 또 찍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사진을 잘 찍는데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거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어.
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laughs> 자, 그러니까 이 막대 function을 사람들은 여기다 아이에스오를 넣는데 봐봐.
음,
이 function을 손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훨씬 편하지. 난 one shot으로 할래?
예,
아니면 인물, 인물 따라가는 걸로 오토로 할래?
인물로, 예, 예,
그지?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앞에 M function 기능, 얼굴 인식으로 하면 네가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하이에서 너를 로우로 찍잖아.
예.
자, 한번 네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봐봐. 자,
오, 오, 야, 형, 이게 <laughs> 나 작가 된 기분이에요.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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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때?
<laughs> 야, 이거 형, 이, 야, 야, 이 카메라가, 야, 이거 겁나 좋네. 야, 형, 나 이거 처음 봤어요.
진짜?
야, <laughs> 이거 봐요, 이거 봐. 어. 겁나 잘 나와.
<laughs> 요 상태에서 사진 찍으면 아우, 아우, 야, 예.
그지? 이제 이제 알겠지? 이제 구도를 잡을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광각 렌즈를 쓸 때는 사람 얼굴이 어디가 있어야 돼?
어.
중앙에 가 있어요. 중앙.
중앙에.
그래야지 이제 얼굴이 이상하게 찌그러지게 안 나온단 말이야. 웬만하면 중앙. 그지?
아, 예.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이거 그 가운데 이 중앙으로 쓰는 게 낫네요.
아니지. 얼굴 인식을 켜놓고 네가 중앙에다 맞추면 되는 거지.
아, 내가 중앙에다가.
그치? 얼굴 인식 켜놓으면 네가 이렇게 중앙에 가면 되잖아.
아, 이렇게 중앙으로.
그지?
예. 아, 어떤 말인지 알겠어요.
어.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약간 좀 로우에서 이렇게 사람을 찍어준단 말이야. 어, 로우에서 찍는데 네 얼굴을 딱 찍으면은 봐봐. 좀 웅장해 보이잖아.
그렇죠. 있어 보이죠, 이게.
그지? 이 캐논이 다른 카메라랑 다르게 얼굴 인식을 못할 때가 많아. 그럴 때는 안 된다, 딴 데를 잡는다 할 때 손으로 그냥 액정을 눌러버리면 돼.
아, 눌러갖고.
그런 스킬을 쓰면은 바로바로 쓴단 말이야.
어.
그리고 약간 좀 가까이서도 찍어도 그러니까 어, 재밌게 나와.
어.
재밌게 나오지?
<laughs> 아, 내가 저렇게 생겼구나.
그러니까 재밌게 나와. 그러니까 이거 말고는 다른 렌즈를 절대 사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네. 네, 알겠습니다.
당분간 사지 말고 이제 요걸로만 계속 연습을 하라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봐봐. 지금 네가 찍을 때 지금 P 모드에 놓고 찍잖아.
네.
모드를 네가 웬만하면은 사실 지금 A 모드를 많이 쓰란 말이야.
에이브이.
A 모드를 쓰면은 A 모, A 모드가 뭐야? A 모드. 막 찌르고 싶어 막. 막 찔러 막, 막 찌르고 싶어. 조리개 우선 모드야. 조리개 우선 모드.
조리개.
이거를 가장 많이 써 사람들이. 사진 찍는 사람들이 아 물론 뭐 M 모드도 많이 쓰지만은
음. 저는 형이 오토 모드 쓰라 그러고 지금까지 오토 모드만 했었는데.
아 오토 모드도 좋지만은 이제 에이브이 모드를 쓸 때가 됐어.
A 모드, 에이브이.
A 모드를 하면은 이 조리개만 조절을 해서 네가 찍으면 돼. 나머지는 카메라가 알아서 맞춰주는 거야.
음.
소라를 에프 이 점 팔을 놓고 찍고, 그지?
네.
그럼 뒤 배경이 날아가지.
네, 지금 여기 집 다 날아갔어요.
어, 다 봐, 봤지? 그 다음에 F 뭐 한 십육으로 놓고 찍어. 어떻게 돼?
음, 살았어요, 얘가.
살았지?
네.
에프 이 점 팔로 찍어야 돼.
이 점 팔까지.
응.
음.
하, 힘들다.
답답해요?
많이.
감사합니다.
막 찌르고 싶어 막. 막 찔러 막, 막 찌르고 싶어. 그러니까 오늘 배운 게 뭐야? 첫 번째,
예? 이거 막대.
막대 인물하고, 그치, 중앙을 네가 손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
예, 인물하고 중앙. 예. 중앙을 조절이요?
어, 그치?
오, 터치가 돼요, 형.
그렇지.
<laughs> 야, 이게. 아, 나 때 이런 거 없었어요.
어? 나 얼마 전에 알았잖아요.
너 터치되는 거 알았잖아.
형이 사갖고.
근데 지금도 된, 왜 지금 안 썼어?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무서운 게 예전 거 그런 게 안 되니까.
어. 안 돼, 안 돼. 터치를 쓰고 그 다음에 막대 customize 해놨으니까 막대로 어, 그러니까 이오에스알을 쓰시는 분들이 이 막대를 아이에스오로 놓는 경우가 많은데 처음에 누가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그걸 따라한 것 같아요.
예. 음. 막대 customize를 써서 임무를
근데 막대로 해놓으면은 막대로 아이에스오를 해놓으면은 손으로 이렇게 막 건드리면 아이에스오가 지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거든. 무조건 에이에프 형식으로 바꿔놓는 게 최고 편합니다. 어.
어, 예, 꼭 이렇게 해놓으세요. 예.
그지?
근데 아이에스오로 해놓으니까요 안 쓰더라고요.
어. 안 써.
예.
전혀 안 써.
예. 저는 지금 알았어요.
아이에스오. 그치? 그리고 이제 앞에 M function.
F, M function.
그건 이제 모든 걸 바꿀 수 있어요. M function 너무 편해.
음.
얘만 알면은 이오에스알을 전체를 네가 만질 수 있는 거야.
음.
어?
어, 그러네. 이게 예, 잘 돼 있네. 모르는 사람도 쓰기 좋네.
어, 웬만하면은 알에이더블유로 이제 네가 또 찍, 찍어야 되거든 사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 여기까지. 아, 어렵다.
어려워요.
어.
<laughs> 어려워요.
알았어. 알에이더블유는 그러면은 다음.
다음 시간에.
그다음에 이제 로우로 찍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내가 너한테 설명을 해야 돼.
음, 로우가 그 파랗게 나오는 거예요.
로우가 파랗게 나오는 게 뭐야?
그 로우를 설명을 해준다며요. 그 로우, 로우 이게 낮췄을 때 좀 파랗게 나오는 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화이트 밸런스 이천삼백 주면은 되게
막 찌르고 싶어 막. 막 찔러 막, 막 찌르고 싶어.
파랗게 나오던데요?
그러니까 로우는 그게 아니고 파일이야, 파일.
아, 아,
네가 지금 제이피이지로 이제 하잖아.
예.
로우로 또 하는 거야, 로우.
아, 이건 편집해 주세요. 형 너무 멍청해 보였다.
아니야, 아니, 아니 네가 멍청한 걸 어떻게 해. 이거 뭘 편집을 해, 편집을 하기.
아, 하지 마! 찍지 마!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힘들다.
고생하셨습니다. 많이 힘들어요, 저?
많이 힘들지. 야, 지금 너 캠 놓고 지금 그러고 있으면 뭐 보이니? 막 찌르고 싶어 막. 막 찔러 막, 막 찌르고 싶어.